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이 책으로 혼자서 예배를 드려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생명의 삶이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큐티를 할 건데요. 그러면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십팔 장 십칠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저는 큐티를 다 마쳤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렇게 묵상을 마쳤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이 일차 가족들 혹은 친구들과 함께 산책하기입니다. 추운 날씨지만 어, 건강을 위해서 저는 오늘 친구들과 함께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보실까요?
그러면 산책 시작! 시작! 아, 이렇게 해서 산책을 마무리했습니다. 여러분들 산책 오늘 어떠셨나요?
좋았어요.
아, 너무 오랜만에 사람들과 어, 만나서 너무 좋았습니다.
날씨는 추웠는데 마음은 따뜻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한번 걸어보는 거 어떨까요, 오늘? 그럼 안녕!
저희는 오늘 크리스마스를 위해서 선물을 하러 갈 거예요. 근데 일단 선물하기 위해서 뭘 해야 되죠? 마스크는 필수! 제 선물 사러 지금 투썸에 왔는데 수지 친구들이 지금 앉아있고 수지도 지금 먼저 들어가 있는데 제가 밖에 몰래 있어요. 이거 선물을 주면서 왜 주는지 설명해주고 일단 치, 수지가 제, 저 온다고 말해놨거든요. 얘들 안녕. 내가 이거 추운 겨울 따뜻하게 보내라고 일일 산타가 되었어. 자, 선물 한 명씩 받아, 잡아.
저는 오늘 저희 집 앞 편의점에서 일하시는 분에게 선물 드리려고 합니다. 다름이 아니라 곧 크리스마스라서.
네, 오늘은 사 일차입니다. 오늘의 챌린지는 소외계층을 위해 기부하기입니다.
네, 저는 기부할 옷들을 이 박스 안에 다 넣었습니다. 이렇게 옷캔 기부라고 적어서 문 앞에 내놓으면 택배기사님이 단체로 전달을 해주십니다. 그럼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선플을 달아볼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칠 일차 일회용품 사용하지 않기입니다. 어, 저는 이제 운동하러 갈 건데 음, 운동하면서도 개인 물병 사용하거든요. 다녀오겠습니다.
십이월이요?
어떻게 얘기해야 되지? <laughs> 어, 내가 얘기하면 돼?
나에게 십이월이란
나에게 십이월이란
나에게 십이월이란 반짝이는 별똥별이다.
준비이다.
시작이다.
기다림에 설레이는 달이다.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달이다.
따뜻함이다.
사랑을 시작하는 계절이다. 나눔이다.
감사한 달. 왜냐면 한 해를 잘 마무리할 수 있어서 감사하기도 하고 제 감사한 사람들한테 또 마음을 전하고 싶은 달이기도 해서
돌다리입니다. 어, 두드려보고 다음 해를 준비하는, 건너야 되는 그런 기간입니다.
예수님이다.
이렇게 될 줄 몰랐다. 내가 예상하지 못한 것들이 많이 일어났다.
이웃들에게 말을 걸기 좋은 달이다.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해주는 달이다.
기다림이다. 어, 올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었고, 그리고 내년에는 또 어, 어떻게 인도하실지를 기다리는 그런
주변을 둘러볼 수 있는 최고의 시기다.
따뜻한 사람보다 추운 사람이 많은 계절?
판도라의 상자다. 왜냐하면 혼란이 가득했던 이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계속해서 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것이란 희망을 보았기 때문이다.